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 장의 육 절 급락박스 기법, 예, 급락박스 기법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이십구 페이지입니다. 자, 주가가 갑자기 좀 하락을 하면, 하락이라기보다는 이제 급락이죠. 예, 크게 떨어져요. 하락은 뭐 두 가지가 있죠. 예, 이렇게 한 번에 급락 형태로 빠지는 형태가 있고, 지그재그로 이렇게 빠지는 뭐 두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어요. 예, 이제 이번 경우는 이런 경우를 말씀드린 거죠. 좀 각도가 깊은, 예, 우리가 요렇게 얘기하죠. 요런 걸 둔각이라고 해요. 좀 눕혀가는 걸. 그리고 이렇게 바싹 세운 거를 예각, 날카로울 예자를 쓰죠. 예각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예각으로 급락을 하면 좀 많이 당황을 하죠. 예, 자, 이번 일 때 이렇게 급락을 할 때, 예, 그냥 장대 음봉만 보면 뭐 흥분하고 무서워하고 이런 것보다는 어느 정도로 이 에너지 크기를 재서 대처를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급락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고점에서는 뭐 차익 실현 물량도 있고, 예, 뭐 평탄하게 가다가 뭐 악재를 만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는 뭐 작은 종목들은 주로 매출, 예, 이런 것들이 취소될 때, 뭐 계약 취소나 이런 것들, 아니면 뭐 대주주가 뭐 보유 주식을 뭐 매도를 했다든가, 예, 아니면 뭐 친인척들이 뭐 매도를 했, 매도를 했다던가, 아니면 이제 무서운 횡령배임 이런 것들은 좀 무섭죠. 이런 것들은 뭐 검찰 조사받는다 이러면, 예, 급락하면서 또 뭐 거래정지도 나오고 하는 그런 악재가 대부분입니다. 자, 결국 급락은 위기가 있는 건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제가 안전한 급락이라고 책에서 기술했죠. 안전한 급락은 그거예요. 결국엔 급등 후에 급락하는 거. 이거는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을 에너지 크기로 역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방법. <clears throat> 이런 걸 말씀드려요. 자, 급하게 보통 천천히 올라오는 것들은 빠질 때도 천천히 빠지죠. 예, 급하게 올라온 애들은 빠질 때도 급하게 오릅니다. 천천히 빠진 애들은 천천히 오르다가 천천히 빠진 애들은 반등도 천천히 나왔다 또 천천히 빠지죠. 금, 급등이 나왔다가 급락하는 애들은 다시 반등 rebounding도 크게 나와요. 나왔다 빨리 죽죠. 자, 요런 것들, 이걸 rebounding이라고 해요. 보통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생각하면 그냥 이런 이치예요. 예. 이 층에서 떨어뜨린 거랑 농구공을 십 층에서 떨어뜨린 거랑 튀는 힘이 다르죠. 그죠? 많이 튀어오르죠. 이 층은 투수속하고 요만큼밖에 안 튄다는 거죠. 자, 요런 원리들이에요. <clears throat> 자, 보통 어, 반등파, rebounding파는 예, 결국은 그 자리에서 좋아서 오른다기보다는 예, 저평가 이런 것도 물론 있지만 결국은 주가가 싸 보인다는 얘기예요. 예, 가격이 싸 보이기 때문에 반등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것도 짧은 반등이 왔다가 단기간에 또 많이 오르면 또 어때요? 비싸 보이는 그런 시각적 효과 때문에 또 예, 다시 조정이 나오는 <clears throat> 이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예제를 하나 볼게요. 책에서 나온 삼성중공업 예제를 한번 볼게요. 자, 우선주, 삼성중공업 우선주예요. 우리 중공우라 그러죠. 예. 자, 이런 종목들 보면은 되게 우선주들이 특징이 그런 거죠. 예, 유통 물량이 적기 때문에 뭐 평상시에 하나도 안 움직여. 그러다가 뭔가 일이 있으면 크게 오르죠. 그리고 죽을 때는 결국 팔지도 못하고 막 확 하락하는 이, 어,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하락 박스, 급락 박스는 어떻게 그리냐 하면 일단 요렇게 이 급락한 캔들, 단 거래량이 상당히 많아야 돼요. 예, 거래량이 많은 종목에 몸통에만 일단 이렇게 박스 한번 그려보세요. 몸통에 이렇게, 예, 이렇게 예, 그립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고점이 없으면 할 수 없고요. 고점이 있으면 그 고점으로 옮겨놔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박스를 계속 복사를 할게요. 크기를. 크기 복사한 건 그냥 뭐 자로 대고 하실 필요도 없고요. 눈대중으로 해도 거의 다 맞습니다. 되게. 자, 요렇게. 요렇게 하면 매수 포인트가 나온다는 거죠. 자, 이날 이 박스 크기는 어느 날 만들 수 있어요? 요 날 만들 수 있죠. 그죠? 요 날 종가에. 장중에 하면 안 돼요. 종가여야 돼요. 종가가 여기일 수도 있고 여기일 수도 있고 막 왔다 갔다 하는데 미리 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그렇게 급할 것도 없죠. 이 다음 날 해도 상관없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요렇게 박스를 내려보면 주로 이것도 기가 막히게 많네요. 주로 이제 낙폭이 적은 애들은 여기서 멈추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여기까지 빠져요. 예, 두 박, 두 박스 밑으로 내려온다. 예, 이런 원리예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빠르게 매매하시는 분이 있고 둔탁하게 매매하시는 분이 있어요. 성질 좀 빠르시 급한 분들은 여기서 일 차 매수. 그죠? 예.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여기서 이 차 매수인데, 자, 이렇게 매수할 건 비율을 좀 달리할 필요가 있죠. 우리가 뭐 이거를 천만 원어치 매수한다 그러면 여기에 구백만 원, 여기에 백만 원, 이런 별 효과가 없죠. 예. 자, 이럴 때는 보통 저는 일 대일 비율을 많이 매수를 해요. 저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뭐 삼 대 칠 이런 식으로, 이 대 팔은 뭐 가름마니까 생략할게요. 자, 아니면 삼분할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전 이런 경우는 어떻게 이, 삼, 오 그럼 십이 되잖아요. 그죠? 이, 삼, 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서는 박스 단위 매매, 이거는 나눠서 하는 박스 하단에서만 매매하는 스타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실은 두 박스 밑에서 매수하는 게 제일 좋은데 이 박스를 그리고 자루재고 정확하게 하지 않는 한 일단 여기 삼십만 원 찍히죠. 그러면 여기서 한 위에 몇 호가 위에 예, 매수를 걸면 되죠. 왜냐하면 고기만 딱 찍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약간 오차나는 경우도 있어요. 대부분 맞아가지만 그렇게 하면은 요 정도가 걸린다는 거죠. 그죠? 요 근처에 요거 더 내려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그냥 냅두시면 돼요. 그 밑으로 매수를 걸면 그럼 또 원칙이 깨진다는 거죠. 예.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일단 일 차 매수를 하신 분은 자, 만약에 두 개를 샀다. 마음이 급해서. 책에는 하나 사는 걸로 써놨는데 두 개 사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럼 여기 여기 사면 일 대 일로 사도 매수가는 여기죠. 그죠? 근데 삼 대 칠로 사면 매수가가 한 요 정도 돼요. 그죠? 그러면 반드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 상단에서 절반을 털어야 된다는 거. 그죠? 예. 그리고 여기서 나머지 절반을 턴다는 거. 예. 자, 그리고 요런 방법도 있어요. 예. 자, 음, 둘째 박스에서 그냥 기다려서, 예, 이게 원칙이에요, 사실은. 예. 기다려서 충분히 매수를 하는 거죠. 여기 그냥 십을 다 사면 되죠. 뭐 삼 대 칠 나눌 필요가 없죠. 십을 딱 사서 여기 절반, 여기 절반. 그죠? 근데 여기는 절반을 통과했죠. 근데 만약에 앞에 예자처럼 이게 만약에 없고 요만큼만 올랐다, 미달이 됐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요로 회귀하면 다 파는 건데 나중에도 나오지만 절반 선을 긋고 절반 이탈할 때 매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러면 안전하게 우리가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자, 급락 박스 기법 너무 쉽죠. 제가 박스 기법을 만든 이유는 간단해요. 그렇죠? 예. 자, 이게 지지저항 잘 볼 줄 모르고, 그리고 직장인들이 딱 눈에 딱 보고 편하게 호가창 뭐 다 사실 이거 분봉으로 쪼개서 다 봐야 돼요. 사실은 이거 분해를 해야 돼요. 그게 이제 힘들잖아요. 그죠? 예, 뭐 저처럼 업으로 하는 사람들이야 뭐 쉽게 볼 수는 있지만 초보자분들도 그거를 부담 없이 쉽게 보기 위해서 제가 만든 박스 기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그 원칙에 맞게 하는 게 맞겠죠. 예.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음, 이제 이동평균선 마스터, 예, 칠 절입니다. 예, 칠 절은 뭐 큰 내용이 없어요. 그냥 읽어 내려가면 여러분들 다 아시, 이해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저는 이동평균선, 원래는 가격 이동평균선이죠. 예, 이평선이라고 할게요. 이제 줄여서. 저는 이평선을 사실 잘 안 봐요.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남들이 다 보는 이평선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예전에는 리노공업을 이렇게 썼어요. 리노공업을 썼는데 남들이 이렇게 다 보는, 예, 이평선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들죠. 예.
자, 이동평균선은 여러분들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게, 전 여기 뭐 삼일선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보통 우리가 오일선, 십일선, 십일선, 예, 삼일선, 오일선, 십일선, 뭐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렇게 있습니다. 예. 자, 근데 사실 십일선보다 오히려 삼일선이 더 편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 어, 사실은 이 기울기 때문에 그래요. 예. 요새는 급등락하는 종목들이 많죠. 대형주들도. 자, 마찬가지로 어, 여기다 이제 체크를 할게요. 삼일선에. 자, 요걸 좀 굵게 표시를 할까요? 삼일선은 그러면 예. 이거를 눈에 그냥 확 띄게 그럼 연두색으로 하고, 눈이 좀 아프지만 이렇게 굵기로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삼일선은 그럼 뭘까요? 오일선의 정의는 아시죠? 오일선은 오분의 디 마이너스 사 플러스 디 마이너스 삼 플러스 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디 마이너스 일 플러스 D. 즉 오늘 현재가에서 오 일 전, 예, 종가에 대한 평균이죠. 오로 나눈 거. 이걸 오일선이라고 해요. 그렇죠? 삼, 삼으로 나눈 거, 세 개를 삼으로 나눈 건 당연히 삼일선이겠죠. 결국은 삼일선이 더 변동폭이 크고 가파르다라고 우리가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여기서 제가 삼일선 매매를 좀 써드렸는데, 삼일선 매매는 결국은 변동폭이 클 때 많이 쓴다는 거죠. 그죠? 예, 변동폭이 많이 클 때. 맨날 이렇게 횡보하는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을 때 삼일선을 놔봤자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장기 이평선 아예 꿈쩍도 안 할 거고, 그죠? 둔탁, 둔탁하기 때문에, 예, 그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죠? 예. 자, 요런 자리에서 이제 올라갈 때 보시면, 예. 자, 이 삼일선이 계속 우상향하는데 여기서 꺾이는 거 한번 보세요. 자, 지지지지지, 잠깐 이탈, 이탈, 지지 돌파, 이탈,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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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계속 나오죠. 그리고 다 지지하죠. 그리고 이제 깨면서 잠깐 역으로 흐름이 나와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밑에 장기 이평선들로 움직이진 않는다는 거죠. 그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따라가죠. 예, 뭐 요새 오늘자로 뭐 급등하는 뭐 동방 이런 거 한번 보세요. 자, 보시면 오늘도 삼일선 지지를 했죠. 이날 근처도 안 왔죠. 하도 강하니까. 자, 요날은 근처까지 왔죠. 그리고 오늘은 잠깐 깼다가 지금 현재 삼일선 선에서 움직이고 있죠. 예, 이런 것처럼 급등하는 종목들의 어, <clears throat> 보면 이렇게 편하다는 거죠. 자, 그럼 씨젠 급등할 때 한번 볼게요. 예, 이게 뭐 역, 역사가 아니라 저 우리나라에서 올해 제일 강했던 종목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자, 이런 때 보시면 급등 라인에서 보세요. 자, 여기서 탁 튀면서 어때요? 자, 딱 삼일선이죠. 요건 깼다 들어가죠. 깨죠. 깨면서 어때요? 급격히 기울어 버리죠. 예. 자, 요런 거예요. 예. 자, 반면에 오일선 설명, 설명하면 이 밑에 오일선 빨간 거거든요. 조금 더 둔탁하죠. 그죠? 조금 더 둔탁해요. 예. 그래서 더 짧게 대응하는, 어, 유형은 삼일선을 체크하고 좀 더 길게 보는 유형은 오일선, 예, 오일선을 대응한다면 됩니다. 오일선은 결국 일주일이에요. 일주일. 그죠? 예. 삼일선은 급등해서 예, 단기 세력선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오일선, 삼일선 매매 뭐 좋죠. 그죠? 돌파하면 사고, 예, 깨지면 매도하고. 근데 이게 쓸데없는 잦은 매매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쓸데없는 손절을 할 때도 많아요. 예. 그죠? 예. 그래서 이평선 매매법은 사실 그렇게 썩 좋은 매매법이다라고 저는 예, 말하지 않습니다. 예. 자, 이십일선은 이제 파란 선, 요거는 뭐예요? 우리가 예, 다시 리노공업으로 볼게요. 아, 책에는 또 이십일선은 엘지생활건강을 했네요. 책대로 할게요. 예, 그래야 여러분들 혼란이 없으시니까. 예. 오월 부분 여기네요. 예. <clears throat> 자, 여기 여기 맞죠? 예. 아, 아닌가? 아, 십구 년 오월이네. 여기네요. 자, 여기죠. 예. 자, 요 부분을 보시면, 예. 자, 이십일선 한번, 예, 보시면 여기, 자, 요 선이죠. 여기, 여기네요. 그죠? 요거. 예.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십일선을 관통하기 시작하죠. 그 전까지 이십일선이 쭉 내려오다가 이십일선 수평하기 시작해요. 왜 수평할까요? 예. 평균을 내는데 분모, 분자, 분모, 분모 맞죠? 예. 아, 분모, 아, 분자네. 분자 중에 마지막 분자 D가 확 커지기 때문에 어때요? 평균이 쑥 올라가죠. 근데 단기 이평선은 이렇게 확 올라가요. 삼 분이고 얘는 오 분이고 얘는 십이니까, 그죠? 십분의 일. 얘는 이십분의 일이니까 좀 더 둔탁하겠죠. 그러면서 확 튀어오르죠. 그죠? 예. 그러면서 흐름이 어떠냐면 이십일선 심리선은 한 달이기 때문에 닿을 때까지 한참 걸린다는 거죠. 자, 이날부터 처음으로 깨기 시작하죠. 그죠? 이날부터 처음 깨기 시작해요. 근데 올라가는 추세를 잡았기 때문에 깨져도 잠깐 깨졌다 들어갔다 하다가 쭉 다시 한번 올라간다는 거죠. 그죠? 예. 그리고 어느 일정 라인을 깨야, 깼다 들어갔다 해야 이제 더 내 추가로 하락을 하는 겁니다. 그죠? 이제 확 떨어지죠. 이런 식으로. 예.
자, 그 돌파 지역에 매매를 하는 걸 우리가 뭐 골든 크로스 매매라고 하잖아요. 그죠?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관통할 때, 그러니까 즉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할 때 매수한다. 뭐 이런 기본적인 예, 겁니다. 자, 역시나 아까 올라가는 거 보셨듯이 이십일선이 상승원을 탈 때는 계속 유지를 하고 기울기가 수평할수록 이제 긴장을 해야죠. 그죠? 그러면서 일, 일탈하면서 깨질 때 이제 매도하는 그런 전략으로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평선 매매, 이동평균선 매매라고 합니다. 각도가 사실 밋밋해지면 장기 이평선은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죠? 밑으로 다시 떨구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육십일선은 더 크겠죠. 근데 육십일선을 딱 잡아 매매하기는 너무 거리가 길다는 거. 그죠? 이십일선까지가 이평선 매매에서는 그나마 어, 지지저항 변동이 있기 때문에 효율적인 매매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 이 시간에는 어, 어, 육 장 급락박스 기법 이십구 페이지부터 이동평균선 마스터 삼십사 페이지까지 우리가 예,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 강의에서도 또 다음 강의는 삼십오 페이지 세력의 매직 분석부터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